이번 시간에는 베낄등 한자어를 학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한자어를 항상 설명하지만 베낄등, 베끼다라는 기본어가 베끼다죠. 무엇을 베끼다는 거죠. 여기 주안점을 들고 한자 학습을 하게 되면 복잡하지만 금방 기억 저장이 됩니다. 다롤입니다. 여기서는 사람을 의미하기 때문에 신체를 말하겠죠. 그래서 <clears throat> 구부릴 권입니다. 옥편에 나오지 않습니다. 한자사랑이 지정한 한자어입니다. 말씀은이죠. 분리는 끝났고 합체를 해보겠습니다. 몸을 구부리고 말을 옮겨 적는다는 거죠. 그래서 옮겨 적을 등, 베낄 등입니다. 베낄 등, 몸을 구부리고 말을 옮겨 적는다. 옮겨 적을 등, 베낄 등입니다. 그 다음 등나무 등입니다. 풀초머리죠. 고기육 몸이죠. 이때는 구부릴 권 물수입니다. 풀처럼 몸이 구부러져 물처럼 자연스럽게 뻗어나가는 것은 등나무다는 얘기죠. 물처럼 자연스럽게 라고 하는 것은 물은 자기 가고 싶은 대로 어느 정도 유유히 흘러갈 수 있죠. 등나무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가 가고 싶은 대로 일정한 룰에 어떤 간격이 있는 것이 아니고 그냥 뻗어나가는 대로 자연스럽게 간다는 거죠. 그게 등나무입니다. 등나무 줄기는 길이가 약 10m 정도 자랍니다. 등나무등, 풀초머리죠. 풀처럼 몸이, 이 고기는 동물 경우에는 뭡니까? 고기고, 그 다음 몸, 신체 뭐 이렇게 되겠죠. 사람일 때는 신체고. 그래서 몸이 구부러져서 물처럼 자연스럽게 뻗어가는 나무는 등나무다. 등나무 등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오를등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람이니까 신체가 되겠죠. 고기육이 아니고 신체. 구부릴 권 말마입니다. 신체를 구부려서, 요 부분이 신체죠. 신체를 구부려서 말 위에, 말등 위에 오른다는 거죠. 네, 통상적으로 보면 우리가 동물 위에 올라타서 이동하는 것은 대표적인 동물이 말이죠. 특히 전쟁 칠 때 많이 사용했죠. 그래서 신체를 구부려서 말등에 올라탄다 이거죠. 그래서 오를등입니다. 지금 한자의 세계도 뭔가 복잡한 것 같지만 통째로 반복하여 학습하는 것보다는 오르다, 등나무, 베끼다 여기에 키포인트를 두고 여기에 적합하도록 어휘를 조합하게 되면 이 학습 효과가 배가 되면서 장기간 동안 기억 저장될 수가 있습니다. 한자사랑이 2023년 현재 시점에서 약 8천여 자를 풀이해봤는데 99%가 지금처럼 이렇게 자연스럽게 설명이 됩니다. 약 1% 미만은 조금 설명이 부자연스러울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은 한자는 이미 수백 년 전에 만들어졌죠. 현재 시점에서 설명하고 있는 부분이 공감대가 형성이 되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는 8,000자를 풀이했지만 앞으로 반응이 좋으면 10,000자 정도는 유튜브에 뭡니까 올릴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